우후. 으, 헤이! 산신할배 내 아니시냐? 으, 헤이! 아하, 근심 걱정이 많고, 아하, 할머님이 들어서서, 으, 헤이, 길문 한번 열어보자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원래 수능을 앞둔 가정입니다. 음, 수능 시험 성적이 많이 이 올라가고요. 내가 바라는 의과대학에 합격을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부적을 내렸습니다. 생화꽃 올리셔서 기도하신 이 가정입니다. 이 생화 냄새가요, 이 법당을 가득 메워서 너무나도 향기가 곱고요. 마음까지 정말 어, 너무 따뜻해집니다. 정말 엄마를 생각, 어, 자식을 생각하는 그 엄마의 마음이 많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부적입니다. 어, 소원성취하시길 바라고요. 조상님전 신령님전 음, 기운 받아서 이 부적을 내릴 때 정말 많은 지기를 받고요. 모든 선생님이 그러합니다. 어, 이 자손이 잘 되기를 음, 마음을 담아서 부적을 내렸습니다. 바라는 소원성취가 이루어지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살아버지 전안에 예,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이 자손의 어머니가 생화를 올린 이 꽃입니다. 정말 곱죠? 이 생화의 냄새가 정말 법당을 가득 메웁니다. 자식을 생각하는 엄마의 그 마음이 곱게 곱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부적을 잘 내렸습니다. 시험 성적을 잘 받고요. 도살아버지 기운 받아서 좋은 성적 거두고 원하는 대학교에 꼭 합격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소원 성취하세요. 감사합니다.